자, 오늘의 반찬은 오징어 감자조림 그리고 감자채 볶음인데요.
네. 네.
선생님, 이게 오징어가 주인공인가요?
네.
감자가 주인공인 건가요?
어, 오징어가 앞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징어가 주인공입니다. <laughs> 네.
오징어가. 주연은 오징어, 조연은 감자.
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아, 제일 먼저 감자를 지금 삼백 그램이에요.
네. 음.
감자 삼백 그램을 도마에 썰어주는데, 어, 한 영 점 오 정도로, 어, 너무 얇게 해서 조리게 되면은 그 모양이 안 예뻐요.
음.
어, 오징어랑 잘 어울리게 제가 한번 썰어, 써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감자가 참 맛있을 시기, 시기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자, 지금 제가 썰어서 물에 담그고 있잖아요.
네.
자, 이렇게 물에 담가서 전분기를 빼줘야 우리가 볶을 때 팬에 들러붙거나 하지 않아요.
빼주고, 예. 음.
녹말은 이렇게 들러붙거든요. 녹말기가 있으면.
네.
그래서 한번 물에 헹군 다음에 지금 물 잠시 담궈서 녹말을 빼주고요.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징어 껍데기를 벗기고 조리를 해야 그 오징어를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오징어. 음.
그래서 음, 이렇게 길게 반 갈라서 썰어도 되지만 칼집을 좀 줘서 예, 영 점 오 정도로 칼집을 주세요.
음. 그럼 이게 물에 딱 들어가면 열이 가해지면 싹 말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안쪽에다가 모르는 분들은 안쪽에다가 칼집을 넣으면은 이 칼집 넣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말, 돌돌돌 말려서.
어. 네.
그래서 바깥에다가 칼집을 넣어주세요. 칼집을 또 너무 깊게 넣어주면 똑 부러지거든요.
음.
그래서 살짝만 넣어줄게요.
반을 잘라서.
반 길게 잘라서. 지금 오징어가 그 가열을 하면은 그 작아져요.
그렇죠. 쫄아들죠.
그래서 지금 그 감자보다는 좀 굵게 썰어줄게요.
음. 요즘 오징어 가격이 어느 정도, 가격이 좀 안정화가 됐나요?
어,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비싸진 않더라고요. 많이 올라서 걱정을 했는데 한 마리에 오천 원.
어. 예. 아우, 야, 그래도 아직 많이 비싸네요.
예, 지금 이게 한 마리인데 사인 가족에서 충분히 한 끼 드실 수 있는 양이니까 네.
음. 예.
저는
야, 그래도 오징어 옛날 가격 치면 많이 오르긴 했죠.
비싸다는 생각보다 <laughs> 예,
신분 상승 많이 했죠.
그렇긴 하죠.
예.
그리고 이제 다리도 예, 끝부분은 잘라내고요.
다리도. 저 오징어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우리, 우리나라 오징어 싫어하시는 분 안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오, 오징어로 국물을 내도 참 맛있고, 뭐 볶음 요리도 맛있고, 예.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그쵸. 콩나물국밥에 꼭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예.
자, 지금 오징어를 썰어서 이렇게 담아놓고요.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시간차를 두고 넣어야 돼요.
아,
그래서 처음부터 넣고 하면은 이제 오징어가 오래 익으면서 지겨지니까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조림장을 만들 때 자, 먼저 물.
물.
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감자가 어, 식용유만으로는 익을 수가 없거든요. 감자 스며들게 하려면은 물기가 있어야 돼요.
음. 물, 예.
그리고 간장,
간장.
국간장 아니에요. 진간장이에요.
네.
그다음에 올리고당 세 큰술 윤기를 내주기 위해서, 그다음에 또 식용유 넣고요.
올리고당. 네.
그다음에
다진 마늘.
다진 마늘, 그다음 칼칼함을 주기 위해서 예, 고추장을 넣고요.
고추장. 네.
이거는 통깨는 마지막에 고명으로.
통깨. 예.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많이 안 풀어줘도 돼요.
음, 예.
가열을 하면 다 풀어져요, 고추장도.
맞습니다.
예.
정말 뭐 예전에는 이것도 넣고 저것도 넣고 좀 많이 넣어야 맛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제는 적은 양을 넣고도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정말 그리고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요 레시피대로만 하신다면은 실패 없는 가-, 오징어 감자조림의 양념장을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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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자, 그럼 이제 불로 이동을 해볼까요?
네.
네.
지금 팬이 달궈졌거든요.
네.
이때 식용유
네.
음, 세 큰술 넣고요. 이때 감자를 물에 담가서 전분을 뺀 감자를 넣고,
딱딱한 거니까 먼저 들어가야 되죠?
네, 부드럽게, 부드럽기보다 부서지지 않을 정도, 살캉할 정도, 예, 로만 넣어줄게요.
예. 음.
그래서 투명해지면은요, 그때 이제 조림장을 넣고 졸여줄 거예요.
네. 어. 오징어는 너무 일찍 넣게 되면 질겨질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질겨지고 딱딱해져요.
점점 색깔이 이제 변하고 있네요.
예, 점점 투명해지고 있고, 어, 감자랑 오징어가 어울릴까 싶었는데 그렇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 아, 어울려요?
예. 자, 이제 투명해졌어요, 가장자리가.
네. 네.
그래서 가운데 넣고 이제 금방 끓을 거예요.
음.
강불에서.
네.
불을 줄이지 않아도 돼요. 이 상태에서 뒤적뒤적 해주다가, 자, 얼마나 익었는지 지금 감이 안 오잖아요.
음. 네.
그럴 때는 젓가락을 한번 찔러봐서 힘들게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살캉하게 익은 거예요.
어.
그랬을 때 이제 오징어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때.
예.
그리고 아까 이 만들어주신 양념장의 향기가 들어가자마자 좋네요.
네. 네. 음.
아.
드셔보세요.
아, 예.
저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자, 그럼 요게 좀 졸아질 동안 시간이 좀 걸리니까 감자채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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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가 살캉하고 아삭아삭하고 역시 또 부서지지 않으면서 조림하고 볶음하고 다른 차별화를 제가 줄 거건데요.
음. 그렇죠, 예. 아.
자, 물에 한번 헹궈서 녹말기를 뺀 거를 큰 볼에 담고요.
뺀 걸.
그 다음에 소금.
소금.
많이 아니에요.
네.
꽃소금 한 작은술.
아.
한 작은술을 버무려 가지고 오 분만 두세요.
음. 아.
그러면은 살짝 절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더 새콤거려요.
아, 감자도 절이네요.
아삭아삭해요. 예, 익었는데 아삭거려요.
예.
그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래서 오 분만 이렇게 곱게 채 썰었기 때문에 오 분만 절여지는 동안 놔두시고, 그다음에 부재료 썰을게요.
오 분만. 음. 네. 부재료들.
자, 당근은 손가락 첫째 마디 오 센티미터 정도 한 토막만 준비하시면 되고요.
네.
뭐 채 썰어도 좋지만 이렇게 납작채도 괜찮아요.
음.
그래서
그냥 감자 채 썬 거랑 크기를 비슷하게 맞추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보통 오 센티미터 정도, 우리 손가락 둘째 마디 정도면은 그 한식은 어지간한 그 크기, 무난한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음식이 얌전해요.
네. 음. 무난하게. 음.
그래서 오 센티미터 크기로 납작하게 이렇게 썰었고요.
네.
그 다음에 양파는 반 개를 곱게.
양파. 음. 곱게.
오늘 감자를 오래 볶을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양파가 들어가면, 왜 양파인지 아시죠? 서양의 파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볶을수록 단맛이 나요. 그래서 조미료 역할을 해줘요.
아.
그래서 굳이 얘는 물에 헹구지 않아도 돼요. 햇양파 요새 참 맛있을 때거든요.
양파는 서양의 파면 대파는 대한민국의 파인가요?
<laughs> 우리나라 파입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준비가 됐고 지금 절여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laughs> 양념장, 예.
만들 건데 지금 오늘 카레가 들어가요.
카레가루가 들어가요?
네, 카레가 들어가고 다른 간이 들어가지 않아요.
예. 아, 이게 다 그 양념 해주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네, 이게 다예요.
오.
우리 카레 만들어 봐서 아시죠?
네네.
지금 물 두 큰술에다가 카레가루 있죠?
물, 네. 네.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매운 카레가루 시중에 판매하는 거 한 큰술을 넣고요.
음. 네.
잘 개주세요. 볶다가 카레가루를 넣으면은 이게 잘 안 풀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예.
우리 해봤죠?
음.
그래서 이렇게 개가지고
어, 근데 선생님, 감자채 볶음에 카레가루가 들어 괜찮나요?
네, 네, 카레가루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이건 카레 감자채 볶음인가요, 그러면?
그렇죠.
어, 감자채 카레 볶음.
감자채 카레 볶음일 수도 있고, 예, 이렇게 해줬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식용유고, 이거는 볶고 나서 이렇게 토핑으로 올려줄 쪽파 다짐이고.
예.
지금 얼추, 예, 가서 한번 가볼게요.
된 것 같은데요? 네.
자, 뒤적여 줄게요. 자, 불은 줄이지 마세요. 자, 이때 젓가락으로 감이 안 오잖아요.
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네.
이때 하나를 눌러보세요. 이렇게.
오.
힘들게 들어가면은 딱 알맞게 익은 거예요.
약간 살, 어.
근데 너무 쑥 들어가면 너무 익어서 부서져요, 잘.
아, 부서지게.
그래서 젓가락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힘들게 들어가면 다 완성이 된 거고요.
음.
지금 거품이 많아서 국물이 많아 보이긴 하지만 지금 국물이 거의 자작하게 졸았어요.
네. 네.
이때 오징어를 넣어줄게요.
오징어를.
예, 오징어.
그리고 주걱 두 개를 잡고 역시 뒤적뒤적.
지금 저는 그 미리 완성 접시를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됐으니까요.
네.
자, 보시면 다 익었거든요. 요때 풋고추 썰어 놓은 거하고 홍고추 썰어 놓은 거.
네. 홍고추.
얼마나 음식 예뻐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저는 맛있다고 안 할게요.
<laughs> 네.
이제 불 끄겠습니다. 불 껐고요. 정말 빨리 끝나죠?
후다닥 끝나는데요, 선생님.
예.
네.
자, 이제 완성이 돼서 그래서 옮길게요.
네.
한 접시 딱 나와요.
아.
그래서 뭐 덜어놓을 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거 국물 자작하게 남았을 때 밥 비벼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럼요. 이거 음,
감자를 막 으깨요. 밥을 넣어가지고 참기름 넣어서 김 넣어서 막 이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괜찮을까요?
진짜 맛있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담고요. 위에다가 나머지 양념을 얹어주세요. 그러면 얼마나 윤기가 나겠어요. 먹음직스럽고. 이렇게 올리고요. 감자가 보이게.
선생님 양손잡이시네요.
예, 왼손잡이에요. 주로.
오른손으로 젓가락을 또 쓰시고.
젓가락도 쓰고 바느질은 왼손으로 하고 이렇게도 조금 뿌리고.
자, 이렇게 해서 오징어 감자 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 맛있는 양념에 밥을 비벼서 먹어도 참 맛있을 것 같은데요. 자, 쫄깃쫄깃 오징어 감자조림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그럼 저희는 감자채 볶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지금 볶아야 되는 거죠?
네.
네.
자, 볶는데 먼저 팬을 달구고요.
네.
지금 그 전분기 뺀 감자채에 이렇게 물이 나왔어요.
네.
이렇게 많이 삼투압에 의해서 지금 절여진 상태가 된 거고, 이거를 볼 하나만 주시면 제가 물기를 뺄게요.
어, 네. 음.
물기를 따라내고요. 이렇게 많이 나오죠.
음.
그러면서 이게 부드러워졌어요. 이렇게.
어.
이거 식용유를 두르고 감자를 넣고 먼저 볶을게요.
아.
자, 역시 얼마나 볶느냐. 투명해질 때까지.
음.
지금 간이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간이 돼 있으나 여기에는 간이 안 돼 있잖아요. 여기에서 절여진 간에서 나오는 그 약간의 간이 볶으면 또 여기에 스며들어요.
그렇죠, 예.
근데 간이 밥, 밥 반찬으로 하기에는 싱겁거든요.
어.
근데 카레가 들어가면서 다 잡아주는 거예요.
아.
예.
아, 근데 이 감자채 볶음에 카레가루를 넣으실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저희 애들이 한번 넣어보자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저희 딸이 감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한번 넣어보라 그래서 넣었더니 정말 카레가루 딱 한 큰술이면 돼요.
아. 따님분도 요리를 잘 하시나요?
어, 조교는 잘해요.
아, 제가 하는 걸 잘 하시는구나. 그쵸?
<laughs> 자, 예, 투명해지고 있죠?
색깔이 점점 투명해지고 있는데요.
이때 양파하고 당근을 넣어주세요.
당근.
색깔이 아주 예쁘죠?
네.
이렇게 되면 이때 또 얼마나 볶느냐? 양파가 투명해질 정도.
양파가 투명해질 정도.
예, 사백 그램이면은 어, 주먹 크기만한 거 감자 두 개 생각하시면 돼요.
어.
감자가 요새 싸더라고요.
요즘에요.
예, 감자 다 해서 삼천 원도 안 들었는데, 예, 푸짐하게 한 접시 나오죠.
아. 그렇죠, 예.
예. 자, 그리고 어, 카레가루를 처음부터 넣고 볶으면 어떻게 돼요? 괜찮지 않아요? 이럴 수 있는데 여기에도 전분기가 있어요.
네. 예. 아, 카레가루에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넣고 하면은 팬에 들러붙어요.
어.
감자 전분기를 뺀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아. 예.
그래서 투명해진 다음에 충분히 볶은 다음에 카레가루를 넣고 마지막에 한 십 초 정도만 버무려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살짝 옷만 입혀주는 거네요.
네.
야, 이게 따님분이 카레가루를 넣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아이디어 냈으면은 요리해야겠네요.
네. <laughs>
사실 엄마 욕심으로는 야, 우리 딸이 이거 내가 하는 걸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가르쳐 볼까요? 네. 아, 근데 손이 너무 애기 손이어서 저 손으로 할 수 있을까?
아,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면 늘, 선생님 저도 늘었거든요. <laughs> 저도 요리가 좀 늘었거든요.
아유, 이특 씨는 잘 하시는 거예요.
이게 요리에 흥미가 붙으니까 금방 또 늘더라고요.
음. 옛날에도 꽃게탕도 직접 끓여 드시고 하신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아, <laughs> 네.
자, 지금 불을 줄이지 않았고, 예, 칼에 갠 거를 넣고
그 상태로 가루를, 예. 아.
휘리릭 버무려 줄게요.
야, 이거 별미겠다, 진짜로.
음.
자, 여기서 한 십 초 정도만 해주고 너무 오래 볶고 있잖아요.
음.
그럼 팬에 들러붙고 카레가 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아, 잘 버무려졌다 싶으면 이제 끄시면 돼. 근데도 간이 딱 맞아요.
아. 야, 이거 굉장히 아이디어 <laughs> 상품인데요.
네, 진짜 드셔보세요. 다 끝났어요.
어, 끝났어요?
네.
사실 우리가 감자를 하나 사서 놔두다 보면 처음에 먹다가 꼭 남아서 버리게 되는 감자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감자채 볶음을 카레가루를 넣어서 먹으면은 또 금방 또 맛있게 드실 수 있겠네요.
음. 네. 예, 그리고 감자가 이제 쓰고 남았다. 그럴 경우에는 어, 감자가 잠길 만큼의 물을 통에나 밀폐용기에 담고 감자를 담가 놓으세요. 그러면 색도 안 변하고 쉽게 상하지도 않아요.
아, 그렇구나.
예, 이렇게 해서 조리해서 쓰시면 돼요.
예. 예. 그 우리가 햄버거 먹을 때 같이 먹는 그 감자튀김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후렌치 후라이드 같아요.
그쵸.
색감이 예뻐가지고, 예.
색깔도 예쁘죠?
자, 그리고 위에다가,
네. 쪽파를 고명으로 조금만 얹어줄게요.
어, 쪽쪽쪽 뿌려줘서 쪽파.
쪽쪽쪽.
네, 쪽쪽쪽.
네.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감자채 볶음까지 함께 완성되었습니다.
네.
자, 이번 한 주 여러분들의 식탁 그리고 반찬 걱정 없이 저희가 해드리게 있는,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감자를 이용해서 두 가지 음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오징어 감자조림과 감자채 볶음이었었는데요.
네.
아우, 선생님 일단 그러면은 감자채 볶음부터 제가 한번.
네.
카레가루가 들어갔잖아요.
네.
감자채는 많이 먹어봤는데 감자채에 카레가루가 들어간 것도 처음입니다. 자, 아우,
맛있어요?
선생님, 카레가루가 들어간 게 일단 신의 한 수예요. 감자가 살캉살캉 씹히는 또 소리가 나면서, 그리고 아까 소금에 절였잖아요.
네. 네.
충분히 간이 돼 있고, 음. 그리고 간이 돼 있는 그 위에 카레가루가 얹어지면서 더 한층 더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줬다. 이 느낌이 들으니까 입안에서는 카레 향이 싹 살며시 도니까 어, 계속 입 안쪽에서 침샘이 계속 자극이 돼가지고 밥을 계속 부르게 되네요.
네.
선생님, 오징어를 먼저 먹어봐야 될까요?
네.
감자를 먼저 먹어야 될까요?
어, 오징어가 주인공이니까 오징어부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오징어.
예.
자,
부드럽죠?
음. 오징어랑 감자를 제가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아, 선생님, 일단은 오징어 볶음이랑은 또 달라요.
네. 그렇죠.
오징어 볶음이랑은 또 다르고 오징어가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선생님.
아주 부드러워요.
예. 왜 그런 거죠? 칼집을 내서 그런 건가요?
껍질을 벗겼고 십 초만 볶아줬고.
껍질을 벗기고, 아, 마지막에 살짝만, 그쵸?
예.
음, 동시에 씹어도 사실 오징어가 질기거나 감자가 좀 덜 익어서 딱딱하면 씹을 때 식감이 잘 안 맞아서 맛의 조화가 떨어지는데 동시에 씹어도 감자 부드럽지 오징어 부드럽지 해서 음!
네. 그렇죠.
입이 재밌어지는 요리네요.
네.
거기다가 이 조림의 이 양념장, 아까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요리의 성공과 실패를 좌지우지하는 거는 바로 이 양념장이잖아요.
네.
여러분들 알려주신 대로 그대로만 황금 레시피대로만 하시면은 요리하시는데 실패하지 않, 실패하는 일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맛있게 드시네요.
음, 네. 여러분들 오늘 또 반찬 좀 걱정 저희가 좀 덜어드렸는데 좋으셨나요? 내일도 저희가 여러분들 걱정 덜어드릴 테니까 내일도 저희 EBS 최고의 요리 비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내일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특이 추천합니다. 오늘의 요리 꼭 만들어 보세요.